한방적중 적중 내역입니다. 십일월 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아약스 대 폴렌담 시작하겠습니다. 아약스는 라이벌인 호벤에 패하며 충격적인 리그 최하위가 됐다. 타 리그에서도 강팀이 부진한 케이스가 있긴 하지만 아약스같이 수직 추락을 한 팀은 없다. 그로 인해 스테인 감독이 지난주 경질됐고 마디로가 임시감독으로 역할을 하고 있는데 호벤전 선제골을 지키지 못했다. 만일 이 경기까지 패하면 팬들의 보이콧까지 나올 수 있는 상황으로 반드시 승리가 필요하다. 베르바인과 베르기스, 브로비 스리톱을 중심으로 공격적으로 골을 노려야 한다. 폴렌담은 지난 주말 엑셀시오르에 승리하고 최하위를 벗어났다. 그러나 한 경기를 더 소화한 상황에서 아약스에 한 점 앞서 있기에 이 경기를 패하면 다시 추락할 수 있다. 때문에 부진한 아약스 상대로 수비 라인을 강화하고 나서는 수비적 운영이 예상된다. 최전방에 나설 뮤렌을 제외한 선수들이 하프라인을 넘지 않고 경기를 운영할 것이다. 아약스의 승리를 본다. 역대급 최악의 시즌을 보내고 있지만 폴렌담 상대로는 승리를 기대할 수 있다. 특히 수비 라인의 부진 속에 실점이 많은 것과 달리 공격진에서는 꾸준히 골이 나오고 있다. 반덴 부만과 테일러의 중원 지원 속에 베르바인이 상대 측면을 휘저을 아약스가 부진 탈출의 신호탄이 될 승리를 따낼 것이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토리노 대 프로시노네 시작하겠습니다. 토리노는 지난 주말 레체 원정에서 터진 부온조르노의 결승골로 승리하고 한숨을 돌렸다. 중상위권 순위가 가능한 전력이라는 평가 속에 나선 이번 시즌이지만 기대 이하의 성적이었기에 의미 있는 승리였다. 그리고 다음 일정이 사수올로와의 홈경기에 내심 연승 도전도 노린다. 프로시노네는 승격팀으로 안정적인 잔류가 최우선 과제다. 대부분의 승격팀들이 일부 리그에 올라와 성적을 내지 못하며 적응에 어려움을 겪는데 그들 역시 그런 과정을 거치고 있다. 때문에 원정에서 나설 이 경기보다는 엠폴리를 홈에서 만나는 리그 경기에 집중할 가능성이 높다. 칼리아리 원정에서 인저리타임에 두 골을 허용하며 역전패했기에 리그에서 마음을 놓을 수 없는 상황이다. 에이스인 소울레를 비롯해 바에스와 로마뇰리, 쿠니와 리롤라 등이 피치를 밟기보다는 벤치에서 대기할 것이다. 토리노의 승리를 본다. 기대했던 두반 자파타의 골이 없는 건 아쉽지만 펠레그리가 중용되어 상대 수비를 잘 몰고 다니고 있다. 또 프로시노네의 중원을 압도할 리네티와 리치의 중원이 있기에 홈에서 경기 주도권을 놓지 않을 것이다. 원정팀이 리그를 위해 로테이션을 돌릴 가능성도 높은 경기로 토리노가 승리하고 삼 라운드로 갈 것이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